치고. 아이고.
마음이 고와져요. 깨끗이
깨끗이. 춤춰, 아들, 춤. 춤추세요.
얼굴 목
에이, 거기 만지지 말고. 어, 핀이야? 머리 할 거야? 근데 그거는 형준이 머리가 짧아서 안 돼. <clears throat> 에이, 춤, 춤춰, 노래 듣고. 어, 그거 위험한데? 안 돼, 안 돼, 안 돼. 노래 나오잖아. 뽀뽀야? 뽀뽀? 어. 빼줘? 노래 나오는데. 자. 아들, 노래 안 나오잖아. 이렇게.
맹맹이 맹맹이 둘이서 둘이서
춤춰야지, 춤춰야지.
돌돌이 돌돌이 돌돌이
춤 안 출 거예요? 아들.
동동이 동동이
뭘 해줘?
둘이서 둘이서 발 뛰고 빙빙이 빙빙이 빙빙이.
히히. 노래 안 나오네.
얼음 과자 맛있다고 한 개 두 개 먹으면 이가 시려요.
안 돼, 갖고 가면 안 돼. 그럼 노래 안 나와.
맛있다고 세 개 네 개 먹으면 배가 아파요. 배가 배가 아파서 병원에 가면 우리 엄마 얼굴에 주름이 가.
어디 가요?